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사도들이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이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우리 어저께 아주 끔찍한 사건을 보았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밭을 판 것을 일부를 이렇게 숨겨뒀다가 결국 그들의 혼이 떠나가 죽음에 이르는 사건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무슨 사건이라고요? 영적 전쟁이라는 겁니다. 사단의 유혹을 첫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는 그 유혹에 넘어갔지만 이제 둘째 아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롭게 탄생한 교회, 그 교회의 내부에 사탄이 시험한 것을 그것을 이제 승리하게 되죠. 그 시험으로부터 이겨나게 되고 분별해서 승리하게 돼서 그 사단의 이, 그 간교함으로부터 승리합니다. 그리하여 교회가 정결해진 겁니다. 온전히 정결해집니다. 그렇게 교회가 속임이 없고 사단의 그 이 사단의 이 묶임으로부터 벗어나고 죄악으로부터 온전히 정결해지니까, 그리하여 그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자 되어지니까, 그런 공동체 되어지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에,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난다. 교회가 정결해지니까요, 교회를 대표하고 있는 사도들의 그 손길을 통하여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민간이라고 얘기했는데 교회 밖에서도 사도가 손을 대는 곳마다 기적과 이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표적과 이사들이. 그것은 손을 댐과 댐, 댐을 넘어서 사도들이 길을 걸어갈 때에 그 그림자라도 병자가 스쳐 지나가면 병자가 치유되어지는 역사들이, 이런 놀라운 은혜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시작이 어디냐면, 이 시작이 교회가 온전히 거룩성을 회복했을 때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게 사도행전 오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교회는요, 온갖 잡동사니가 다 모여서 그냥 지지고 볶고 싸우고 이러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사단이, 사단의 영향력을 완벽하게 차단해내고 이 교회 안은 마치 용광로와 같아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용광로와 같아서 어떠한 죄악도 이곳에 들어오면 다 불타 소멸되어지고 거룩한 정금과 같이 정금과 같이 정금과 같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그, 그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바로 이렇게 거룩성을 회복하게 되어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거룩성을 회복하게 되어지면 꼭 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게 바로 부흥입니다. 부흥. 천구백칠 년 평양에는 장대산 교회에 부흥이 시작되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때 집회 중에 성령이 임하여 길선주 장로 한 사람에게 강력하게 성령이 임하여 그가 온전히 회개하니까, 그가 비록 장로였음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맡긴 돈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였던 그런 죄를 사람들 앞에 고백하니까, 그 회개하고 나니까, 그 물질에 눈이 멀었던 그 죄를 회개하고 나니까 그곳에 성령의 불이 놀랍게 임하여 평양대부흥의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리하여 그 평양 대부흥은 어떤 역사를 일으켰습니까? 평양 땅은 그때 당시에 이 조선이라는 나라 가운데 가장 타락한 나라 지역이었습니다. 그것은 기생학교가 있었고 성적으로 가장 문란한 곳이었고 어, 그 엄청난 타락의 도시, 곧 조선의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도시였는데 그곳에 한 사람이 회개하고 그리하여 교회가 정결함을 회복하니까 그곳에 성령의 불이 임하고 그 성령의 불로 인하여 도시 전체가 변화되어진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때 선교사들의 기록에 의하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성령 어, 대부흥 부흥이 일어나니까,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니까 평양의 기생들이 주님 앞에 나오더라. 처첩질 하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그것을 정리하고 주님 앞에 나오더라. 술에 쩔었던 사람들이 술을 끊고 주님 앞에 나오더라. 그러면서 평양의 그 기생거리들이 사라져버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회복되어지면 지역이 변화되어지고요. 지역이 변화되어지면 나라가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세상이 주님의 나라 되어지는 그 첫 시작이 바로 이와 같은 겁니다. 교회의 회복. 그렇게 교회가 회복되어지면 놀라운 표적과 기사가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평양대 부흥운동 천구백칠 년 일어난 이후에 그때에 평양대 부흥이 일어날 당시에 이 평양 거리의 깡패였던, 깡패로 활동했던, 그래야 늘 상가를 다니면서 온갖 못된 짓을 다 했던 김익두라는 사람이 회심을 하게 되어지고 그가 성령 세례를 받아 목사가 되어집니다. 그리하여 그를 통하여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성령의 각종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병든 자들이 치유되어지고 폐병 걸린 사람들이 치유되어지고 귀신 들린 자들이 귀신이 떠나가고 이런 일들이 막 엄청나게 이 김익두 목사님의 이 부흥 사역을 통하여 나타납니다. 이때 아이러니가 있었습니다. 김익두 목사님이 속해 있었던 그 이 장로교에서 어떤 일이 그때 당시에 있었냐면, 그때 당시에 장로교 헌법에 헌법에 아, 성경이 말하고 있는 표적과 기사는 이제 멈추었다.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표적과 기사는 초대교회에만 있었던 일이고 지금은 이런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아예 헌법에 써놨어요. 헌법에. 그렇게 헌법에 표적과 기사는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써놨던 그 시절에 이 김익두 목사를 통하여 하나님은 표적과 기사를 일으키셨고 그리하여 전국에 걸쳐서 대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신 겁니다. 그래서 장로교 총회에서요, 이런 김익두 목사의 이 사역을 보면서 천구백이십삼 년 총회 때 아, 이 법을 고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 이거 우리가 헌법을 잘못, 표적과 기사는 이천 년 전 초대교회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성령이 임하면 나타나는 일이구나라고 깨닫고 법을 고치는 역사를 일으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요, 때와 시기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에요? 정결함을, 거룩함을 회복하면 성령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에도, 또한 여러분들 각자의 가정에도, 또한 여러분들 개인의 인생사에도 이 원칙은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축복을 충만하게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쳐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 그릇이 무엇이냐면 내 영이 거룩해지는 겁니다. 내 영이, 내 영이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는 비밀, 내 영이, 내 마음이, 내 육신이 주의 이름으로 정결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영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되고, 또한 내 육신의 모든 묶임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이렇게 부흥은, 부흥이 일어나는 데에는요, 몇 가지 부흥의 그 이 아, 표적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라고요? 각종 역사들이 일어나는 역사들이. 그리고 부흥이 일어나면 오늘 말씀에 보면 아, 십이 절에 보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흥이 일어나면 두 번째 일어나는 것이 뭐냐면, 두 번째는 성도들 간의 마음이 하나 되어지는, 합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올해 부흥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 이것을 다 계획하셔서 우리 교회에 주신 표가 뭐죠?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같은 마음, 마음을 같이 하게 되어지는 것이 부흥의 전조이고 부흥을 알리는 사인이라는 겁니다. 이 같은 마음은, 같은 마음은 제일 첫째, 내가 하나님과 마음을 합할 때 시작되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때 나의 아내도 품게 되어지고 나의 자식도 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서로가 마음을 합한다라는 것은, 이것은 야합에 불과한 것입니다. 진정한 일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개인적인 목적을 위해서 야합하는 것은 하나됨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합해진 그런 가족들이 또 교회 안에 한 가정, 두 가정, 세 가정 이렇게 모여들기 시작할 때 온 교회는 서로 마음을 같이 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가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으로 모여 예배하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한 마음으로 찬양하며 한 마음으로 코이노니아를 이룰 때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이 새벽에 시작된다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솔로몬 행각에 모여 모이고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솔로몬 행각은 어떤 곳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은 이 담이 두, 두 개, 담이 두 개. 외곽에 벽이 있고 그 외곽벽 안에 성전이 자리하고 있어요. 거기에 성, 그 안에는 안에 문이 미문이었고 그 미문 그 사이드로 특히 미문을 바라보고 왼쪽 편이 넓은 광장이 있는데 거기에 벽을 따라서 이 행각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행각. 행각이 뭐죠? 행각이 비를 맞지 아니하도록 걸어갈 수 있는 복도인 거예요. 이렇게 담 옆에 지붕이 쳐져 있고 마당 쪽으로 다 오픈되어져 있는 그런 곳이죠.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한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날마다 모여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날마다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부흥을 소망합니까? 모이길 힘쓰길 축원합니다. 지금은 팬데믹으로 인하여 서로 모이기 힘들고 새벽 기도도 각자의 처소에서 행하고 있지만 부흥의 역사는 모임으로부터 일어나는 것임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지금 시청자 수가 열 명이 시청하고 있네요. 이 수가 점점 늘어나길 바랍니다. 점점 늘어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모이기 시작하면 그로부터 무엇이 시작되어 부흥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부흥이 시작되어지면 이 네 번째 징조가 있는데요. 네 번째 징조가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의 십삼 절에 보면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예.
그리고 어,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자, 여기를 보십시오. 부흥이 시작되어지니까 갈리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 말씀에는 나머지라고 어, 나머지라고 지칭되어지는 그 주, 주님의 그 이 초대 교인들과 상종하지 않는 사람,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예요? 사두개인들처럼 아예 그 무리에 접근조차도 못하는 사람이 있고, 또한 믿고 주께로 나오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구분되어지는 겁니다. 마치 흑과 백이 구분되어진 것처럼, 가라지와 알곡이 구분되어지는 것처럼 이게 구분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부흥의 역사입니다. 부흥이 일어나면 우리 안에 거듭난 자, 택함 받은 자와 그렇지 못한 자가 구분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구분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면서 십사 절에 보면 아, 남녀의 큰 무리더라. 그러니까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보다 어, 택함 받지 못한 저주받은 인생보다 택함 받은 축복받은 인생이 훨씬 많다는 겁니다. 어? 이거 명확히 기억하십시오. 어? 세상이 아무리 약해도요, 하나님께서 택하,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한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유지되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더 많은데 오늘 말씀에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이 십삼 절에 남녀의 큰 무리더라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최초로, 성경 최초로, 최초로 여자를 카운트하는 그 숫자에 여자를 포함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남자가 큰 무리, 남자들만 큰 무리를 이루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복음서까지도 어떻게 얘기하면 남자만 오천 명, 남자만 사천 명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도행전 이 오 장 십삼 절에, 어, 십사 절에 와서야 이제 여자가 등장합니다. 여자가. 여자가 무리수의 일원으로 인정받고 그들이 하나의 개체수, 하나의 주님의 지체로 인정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하와의 회복을 의미하는 겁니다. 에덴에서 죄를 지었던 이 하와, 그리하여 에덴에서 쫓겨났던 이 하와, 죄의 통로 출발점이 되었던 이 하와, 이 여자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그 교회 공동체의 당당한 일원으로 서 있음을 이제서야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여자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하나님 백성의 한 일원인 겁니다. 곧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이제 남녀의 차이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별이 사라졌다, 차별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는 서로 다릅니다. 그러나 서로가 틀렸다고 이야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여자는 재산 소유물에 불과했지만 이젠 동등한 하나님의 피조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교회의 위상인 겁니다. 교회는 교회 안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은 인종을 넘어 성별을 넘어 모두 하나님의 자녀임을 이 초대교회의 부흥을 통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는요, 미국의 이 민주주의보다 남녀 평등보다 훨씬 앞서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또 십삼 절 다시 돌아가면요, 그렇게 믿고 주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그 나머지의 사람들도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백성을 백성이 칭송하더라. 그 백성들이 백성들이 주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보고 칭송하는 거예요. 와, 저 사람들 아, 도전이 되는 사람들이야. 너무 훌륭한 사람들이야. 아, 이런 일들이 예루살렘에 가득 일어난 겁니다. 우리 성신교회 성도님들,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우리 성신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는 그 외에 이 내쉬빌 시민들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만 바라보면 우와, 저 성신교회 성도들은 칭송받기에 합당한 존재야. 와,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지? 너무 부럽다. 너무 아름답다. 너무 사랑스럽다.
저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존재구나 라는 그런 소리가 들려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는, 그렇게 백성들로 하여금, 우리 주변의 이웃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칭송받을 수 있는 그 시작이 무엇이라고요? 그게 정결함, 거룩함의 회복인 것입니다. 그렇게 거룩함의 회복이 일어날 때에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 괴로움받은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이십니까? 거룩이 회복되어지면 이런 다 나음을 얻으리라. 아니 뭐 성경은요, 믿음이 있는 사람만 나음을 얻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도 않아요. 예수님께서도 그의 믿음을 보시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예수님 한 사람이 사역할 때는 그렇게 한 개인의 믿음을 요구하셨는데 교회 공동체가 거룩을 회복하니까 남자만 오천 명, 삼천 명, 여자까지 하면 무려 만, 만 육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래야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커다란 공동체를 이루며 그 어마어마한 공동체가 거룩을 회복하니까, 그래야 예루살렘 땅에 거룩의 영성이 임하니까 무엇이 일어난다고요? 다, 다 나음을 얻으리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께 나오는 자마다 그가 요에 누여있든 들것에 실리든 그림자라도 스쳐 지나가면 나음을 얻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 기적은 오늘날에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기적이 무엇을 통해서 일어납니까? 우리가 거룩을 회복할 때입니다. 모든 죄악을 끊어버리고 오직 주 안에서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그 거룩의 영성이 내 영성이 되어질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도전 받읍시다. 축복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 죄가 용서함 받고 내가 온전히 정결해지는 것, 내가 거룩을 회복하는 것, 그래야 나를 통하여 내 안에 하나님과 내가 온전히 하나 되어지는 것, 이것이 축복인 겁니다. 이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부흥은 또한 아, 하나님께서는 이 부흥을 일으키시는 데는 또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부흥을 통하여 교회가 강건해지기도. 그런데 꼭 부흥이 일어나면요, 부흥이 일어난 다음에 아, 꼭 어려움이 옵니다. 그 어려움이 오늘 어, 오늘은 읽지 않았지만 아, 이 사도들을 사두개인들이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박해죠, 박해. 이제 아예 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예. 박해의 전조들이 울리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다 할지라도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주의 가서 성전에 가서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렇게 다시 세상에 보내신다는 겁니다. 박해가 와도 우리가 거룩이 회복되어지면 그 박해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고 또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어떠한 박해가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로부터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어떠한 환난과 내 앞에 닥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천사가 나를 돕는 자 되기 때문입니다. 천사가 나를 도와 나의 심부름꾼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을 옥에서 풀어준 천사가 이 시간도 여러분들의 모든 묶임들을 푸는 역사로 역사가 일어나길 축원합니다. 그래, 여러분들을 통하여 거룩이 회복되어져 새로운 부흥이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부흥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 주님께서 정결함을 회복하라, 거룩함을 회복하라 말씀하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이 예배하는 심령 심령마다 거룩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을 닮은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과 더불어 이 세상에 새로운 사도행전을 써나가는 믿음의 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 오백이 장.